그러니까 국제유가가 이게 널뛰기를 뛰니까, 널뛰기 산유 국가들은 이제 머리가 아픈 게 두 가지가 생깁니다. 아, 미국의 에너지를, 셰일 에너지를 생산을 하잖아요. 그럼 시장이 밀어낼 거 아닙니까? 그럼 미치고 팔짝 뛰죠. 아니 지금 우리가 팔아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 시장을 교란하는 미국의 셰일 에너지가 나오니까 시장은 당연히 흔들 수밖에 없죠. 그러면 에너지가 만약에 제가요, 선생님들께서 석유를 많이 생산하는 건데 갑자기 생산을 제대로 안 하고 있었던 제가 석유 생산하면서 석유 시장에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저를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죽이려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딱 보니까 현도 저 셰일 에너지가 저거 생산 단가가 높아, 쟤는 원가가 높으니까 에너지 유가가 높아가면은 유가가 떨어지면 쟤는 망해. 예, 그러니까 처음에 셰일 에너지를 생산했을 때 원가는 95달러까지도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60달러까지 내려왔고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당시 유가가 1배럴에 60달러면은 제가 셰일 에너지를 생산하는 사람이 의미가 없고, 제가 생산 단가가 60달러인데 시장 가격이 70달러, 80달러면 해볼만 하죠. 그럼 밀어내죠. 예. 그러니까 전통적인 석유를 생산하는 국가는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죽이려면은 내가 조금 피를 보더라도 이걸 확 내려가지고 생산을 못하게 해야겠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리죠. 그래서 25달러까지 내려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셰일 에너지 회사들은 파산하죠. 예. 그래서 좀 피를 보게 했어요. 그렇지만 전부 다 피 본 건 아니에요. 응? 내려? 그러면 살짝 참았다가 또 오를 때까지 내고, 그리고 기술력을 개발해서 생산 단가를 40달러까지 낮추면은 가능한 거죠. 자, 문제는요. 셰일 에너지 하는 사람들은 파산하거나 좀 기다리거나 하면 되는데, 문제는 얘네 죽이겠다고 유가를 25달러가 내리면 석유밖에 먹고 살 게 없는 나라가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얘네들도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산유 국가들이 뭐를 하냐. 석유에서 나오는 수입이 줄어드니까 국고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없던 세금을 만듭니다. 부가가치세를 처음으로 2016년인가 UAE가 도입을 해요. 없었거든요. UAE에서 물건 사면 그냥 그 가격 써있는 가격에서 샀는데 여기다 세금을 5% 붙여가지고 팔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돈이 모자랍니다. 돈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사우디도 따라서 합니다. 사우디는 15%예요. 부가가치세가. 우리는 10%인데 15%예요.
산유국가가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그만큼 에너지 갖고 살기가 어려워진 거예요. 문제가 생겨요, 이제는. 그럼 이들은 다시 말씀드렸지만 석유만 갖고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유가를 보시면 유가가 이렇게 널뛰면 그 나라의 경제가 유가에 의존해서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는 내년 예산을 하면은 서울시든 뭐 정부 예산이든 간에 올해 세금이 얼마큼 걷혔고 그 돈을 가지고 내년 예산을 짜잖아요. 근데 산유국은 세금을 걷지 않기 때문에 걷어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는 국가 수입 안 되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 내년 예산 어떻게 짜느냐? 내년에 예상 유가를 생각합니다. 내년에 아마 이 유가가 70달러 정도 될 거야. 그럼 70달러에 맞춰서 우리가 파는 게 아니고 그럼 70달러에 맞춰서 예산을 짜는 거예요. 근데 70달러보다 떨어지면 박살 나는 거고, <laughs> 그러면 돈 까먹어가지고 비축해 둔 돈 써야 되는 거고, 올라가면 thank you죠. 이거 얼마나 불안합니까? 예산이 항상 유가, 예상 유가를 해야 되니까 이게 정상적인 국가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하는 게 우리도 정상적인 국가가 돼야겠다. 에너지 의존해서 나라 발전하겠다. 이제는 안 되겠다. 뭐 셰일도 나오고 전 세계가 이제는 뭐 친환경 에너지 하면서 더 이상 석유나 가스를 안 쓴다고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났다. 우리도 말 맞춰서 빨리 바꿔야겠다. 그러면서 이 나라들이 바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은 변해야 산다라는 큰 흐름이 생겨요. 가장 잘 나가는 나라가 두바이입니다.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영어로 UAE라고 부르는 나라가 아랍에미레이트거든요. 아랍에미레이트라는 나라는 7개의 아미르 국가가 있습니다. 아미르라는 것은 왕이거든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7개가 있어요. 7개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혼자 적대 세력을 막기에는 어려우니까 7나라 왕이 모여서 야, 우리 나라를 하나로 만들자. 그러니까 네가 네 나라에서는 계속 왕이야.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하나 만들어서 너 왕자리 없애고 왕 하나 하는 게 아니라 7명이 다 왕이고 7명이 다 연방으로 묶어서 한 나라가 되되 다른 거는 같이 안 하고 딱 두 개만 같이 하자. 외교하고 국방. 오케이. 그래서 7나라가 된 게 아랍에미레이트라는 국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나라가 아부다비고요. 두 번째로 큰 나라가 두바이예요. 나머지 다섯 나라는 조금 조금 해요. 그래서 가장 큰 나라인 아부다비가 대통령 국가가 되고 왕은 그 아부다비의 국왕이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연방의 대통령. 두바이의 국왕은 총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두바이는요, 이 아랍에미리트 석유가 100이 난다면 94에서 96%는 아부다비에서 나고요. 4에서 6%만 두바이에서 나요. 나머지 막 0. 몇 퍼센트는 다른 나라에서 나 별 의미가 없고요. 근데 두바이는 처음부터 석유 가지고 먹고 살 수 없다는 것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라시드 국왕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 할아버지 아버지는 낙타를 탔고, 근데 나는 지금 랜드로버를, 나는 메르세데스 벤츠를 타고, 내 아들은 랜드로버를 몰고, 아마도 내 손자는 랜드로버를 몰겠지만 내 증손자는 다시 낙타를 탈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석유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석유 나오는 거 가지고는 아주 기본적인 시설만 하고 우리는 석유의 먹거리를 찾자. 그래서 지난 40년 동안 두바이는 석유에 의존하지 않는 경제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말 그대로 죽을 힘을 썼고요. 그래서 가장 성공한 나라가 됐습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하느냐? 야, 우리나라는 보니까 지리적인 여건이 모든 나라에 10시간이면 가더라. 그러면 야, 공항 지어서 우리나라 비행기 만들고 그래서 항공의 중심지가 되도록 하자. 그래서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을 만든 겁니다. 두바이 공항 좋잖아요. 그리고 새만금처럼 간척을 하자. 간척을 해가지고 거기다 부동산을 세워서 그거를 아주 유명한 사람들에 팔아서 부동산업을 일으키자. 그래서 두바이가 부동산업을 성공합니다. 기가 막힌 좋은 집을 많이 팔아요. 전 세계 유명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팔면 별 의미 없잖아요. 유명한 사람 파니까 전부 다 이제 막 이게 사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검은 돈이든 깨끗한 돈이든 상관없이 모든 돈을 환영하면서 금융을 발전시켜요. 예. 그래서 두바이는 지금도 끊임없이 뭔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공한 겁니다. 다른 나라들은 처음에 두바이 하는 걸 보고 참 뭐 쓸데없는 짓 한다고 그랬는데 두바이가 지난 40년 동안 두바이를 성립하면서 지금 석유에 의존하지 않으면서 가장 발전하는 모델이 되니까 다른 국가들도 이제 그걸 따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석유에 의존하지 않고 가는 경제를 가자. 그렇지 않고는 큰일 나겠다. 사우디아라비아도 마찬가지다. 다 큰일 나겠다. 그래서 열정적으로 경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석유 없는 시대로 가는 경쟁이 시작됐어요. 많은 나라들이, 예, 특히 사실 이런 석유 없는 경제를 2000년에 석유의 현자라고 불리우는 석유의 현인이라고 부르는 당시 사우디아라비아에 오랫동안 석유 장관을 했던 야마니, 자키 야마니라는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야, 석기 시대가 돌이 없어서 끝났냐? 돌이 있어도 석기 시대 끝났다. 청동기 나오니까 끝난 거잖아요. 예. 석유 시대? 야, 석유 없어도 끝나. 석유 있어도 끝나. 2030년이면 석유를 팔고 싶어도 사는 사람이 없어서 한 방울도 못 팔아. 어떡할래? 지금 빨리 산업구조 전환해야 된다고 2000년에 얘기했는데 그때는 그게 실감나지 않았겠죠. 그러나 이제 점차 실감이 나면서 중동 국가들이 아차 싶은 거예요. 이제 큰일 나겠다. 그래서 석유하고 가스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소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그거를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겁니다. 일단 미국의 셰일 에너지가 들어오면서 이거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두 번째는 미국이 중동 잡는다고 중동에서 발을 빼니까 중동 국가들이 안보의 위험을 느끼기 시작해요.
중동 국가에 그러면 적이 누구냐? 중동에 북한 같은 적이 있느냐? 중동 사람 생각하기에 그게 이란입니다. 이란이에요. 미국이 있어서 미국이 의존했는데 미국이 이제는 군대도 빼고 뭐 군대는 빼지 않지만 별 움직이질 않으니까 큰일 나겠다. 미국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70년대 그렇게 많이 들었던 자주국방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중동에서 자주국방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주국방 하니까 당연히 무기를 사올 수만, 그러니까 그전에는 무조건 무조건 돈 있으면 사왔는데 사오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자기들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자꾸 꼬셔가지고 들어와라, 공장 세워줘라, 기술을 이전해달라 하고 지금 자주국방을 하는 거고, 그래서 방송에서 K방산, K방산 하는데 저는 항상 요즘 방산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좀 떠들지 좀 말아라. 무기를 많이 팔아서, 무기를 잘 팔아서 좋은 나라는 하나도 없다. 무기는 기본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K방산하면서 와, 우리의 방산 산업이 세계에서 이거 자랑할 게 절대 아니거든요. 다른 건 자랑해도 무기 파는 건 자랑해서는 안 돼요. 무기는 조용히 안 팔듯이 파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내가 수출한 무기를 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예를 들면 이란하고 전쟁을 하면 전쟁에 이란 사람 죽이면 한국 무기 갖고 죽었다면 한국에 대해서 좋은 생각 갖겠습니까? 그래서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아무튼 중동은 지금 한국과 뭔가를 하고 싶어 해요. 왜냐하면 한국이 제일 만만해서 그럴까요? 제가 물어봤어요. 야, 니네들 왜 한국 하려고 그러냐? 기술 좋은 일본도 있잖아. 우리보다 더 좋다고 니네들이 항상 생각하잖아. 니네 뭐 기술하면 일본이라고 생각하고. 니네 중국하고도 많이 하는데, 근데 이 친구들이 뭐라 그러냐면 중국은 너무 버겁대요. 규모가 너무 크니까 나라가. 일본은 겁나 깝깝하대요. <laughs> 융통성이 없어요. 우리는 융통성이 많은 거예요. 하라는 대로 해주고 뭐 해주고 해주고 하니까. 그래서 한국하고 한다는 거예요. 한국이 그러니까 그런 친화력은 일본은 굉장히 진짜 그 기술 이전에 대해서도 대단히 보수적이거든요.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어차피 우리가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기술이 10개 있으면 한 두세 개는 줘도 괜찮다 생각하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하고 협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